안녕하세요, 알락입니다. 오늘은 이미지 속에 보면 글자 같은 게 있죠. 뭐 영어든지 한글이든지 이것을 텍스트로 변환시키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에 먼저 할 게 캡처 도구 프로그램을 실행시킬 거거든요. 혹시 캡처 프로그램을 갖고 계신 분들은 뭐 다른 그 갖고 계신 거 하시면 됩니다. 띄우셔서 그걸 쓰시면 돼요. 근데 혹시 없으신 분들이 있을까봐 윈도우에서 캡처 도구를 지원해 주시거든요. 그걸 찾아서 띄우면 됩니다.
윈도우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이게 윈도우는 윈도우 누르시고요. 여기서 검색을 찾는 게 아니고 그냥 이거 누른 상태에서 자판을 누르시면 자동적으로 검색이 됩니다. 이렇게 자동적으로. 아니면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를 누르시고 그냥 자판을 누르시면 돼요. 저희가 찾아야 할 게 캡처입니다. 캡처. 캡처라고 한글로 쳐주시면 됩니다. 캡처. 그러면 딱 뜹니다. 캡처 및 스케치. 이걸 누르시고요. 캡처가 딱 떴습니다. 이걸 캡처를 누르신 다음에 화면이 좀 어두워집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거 이만큼 원하시면 이렇게 캡처하시면 돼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캡처 화면이 뜨고 내가 저장하기 누르면 저장하게 됩니다. 저장하기 딱 하면 저장이 된 겁니다. 캡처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캡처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뭐 구글이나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하는 빙이나 뭐 빙 같은 데서 뭐 영어 잡지, 영어 잡지 이렇게 쳐셔도 되고요. 쳐서 여기 이미지 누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나와도 되고, 아니면 구글에서 영어 잡지 딱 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미지 누르시고요. 이렇게 글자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요게 제일 글자 많네요. 이거 한번 누르셔갖고 이 상태에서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확대, 확대. 이 글자가 이렇게 하고 이게 드래그가 안 됩니다. 이 드래그가요. 그래서 아까 말한 캡처, 여기서 캡처를 하시면 됩니다. 이 글자를 내가 원하는 글자만큼 전체 아마 되기가 힘들 겁니다. 부분 부분은 먼저 한번 해보시고요. 먼저 부분을 누르신 다음에 이만큼 내가 원하는 만큼 이만큼 이렇게 해서 이만큼을 이렇게 캡처하신 다음에 저장을 누르시고요.
저장을 누르신 다음에 구글에 들어가셔갖고요. 구글 여기 이렇게 네모난 점 9개 있는 거 있죠? 요거 누르시면 쭉, 그다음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이 드라이브를 누르시고 이 드라이브에서 아까 말한 캡처, 아까 캡처하는 걸 갖고 오셔야 합니다. 파일 업로드를 누르시고요. 여기서 내가 다운로드, 아까 요거 이렇게 캡처하시죠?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면 들어옵니다. 업로드, 여기 업로드 들어왔죠? 요걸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내가 하고자 하는 거 요거 문서, 구글 문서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이렇게 글자가 텍스트로 돼서 쭉 나옵니다. 그제 틀린 게 없죠? 여기 S부터 시작해서요. 쭈루루 틀린 게 없죠? 한번 쭉 보십시오. 글자가 틀린 게 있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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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자가 다 맞습니다. 한번 다시 들어가서 영자신문을 들어가서 아까 요거 했나요? 요거 맞나요? 아, 이거 아니구나. 요거 요거였네. A 요거였네. 이걸 눌러서요. 이걸 한번 전체를 한번 다 해볼까요? 캡처를 다시 가져와서 캡처를 눌러서 이 글자를 한번 전체를 다 해보죠. 이렇게 해서 되나 안 되나. 이렇게 캡처를 전체를 다 하면 되나 안 되나. 그래서 캡처 저장하고요. 저장하고 다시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업로드를 새로 만들기, 파일 업로드 들어가시면 아까 한 전체를 캡처한 게 있죠. 이걸 누르셔서 들어가시고 업로드 되고 있습니다. 아, 다 됐네요. 업로드. 요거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그럼 쭉 연결 앱 구글 문서. 조금만 기다리면 지금 쭈르륵 오케이, 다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이미지 속 텍스트를 만드시면 됩니다. 쉽죠? 이미지 사진 속 제품 설명서 같은 거 보시면 제품 그림 그려 있고 그 옆에 막 글자 막 써 있고 막 이게 뭐다, 이게 무슨 명칭이 뭐다 막 그런 그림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그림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들어와서 다시 새로 만들기, 파일 업로드 누르셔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미지 사진 속에 제품이 있고 제품 명칭들 이렇게 나열한 게 있습니다. 요것도 글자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품을 선택하고요. 다운로드 됐고 다시 이것을 클릭하고요. 클릭하면 안 되는데 빡 클릭하면 안 되는데 네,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선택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연결 앱 구글 문서를 누르면 이렇게 제품 명칭에 대한 글자도 나오네요. 그대로 이렇게 쭉쭉쭉. 그림도 상관없네요. 그림 속에 제품 명칭 같은 거 이런 거 다 되니까 좋네요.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t's a revolution.